대단히 비가 많이 오는 날 아주 노부부가 여행을 하다가 잠잘 곳이 없어서 이리저리 다니다가 여관들이 다 차버렸는데, 호텔들이 다 차버렸는데 한 군데 가니까 웬 젊은 청년이 호텔리어가 우리 호텔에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호텔에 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는 방으로 인도해서 정말로 죄송하지만 우리 호텔도 사람이 가득 차서 머물 곳이 없는데 당신이 우리 제 방이라도 이렇게 괜찮으면 여기서 머무시다가 그래 가시면 좋겠다고 친절하게 응대를 해줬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세월이 지나갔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서 한 2년 후에 연락이 온 것입니다. 큰 호텔이 개업하는데 초대장이 온 것이죠. 그래서 가보았더니 그 두 할아버지 할머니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호텔리에게, 젊은 호텔리어에게 당신이 이 호텔을 경영하라고 그 경영권을 맡겼다는 실화가 있죠. 여러분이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한두 번 정도는 들으셨을 거예요. 여러분 뭘 의미하는 것이죠? 친절하게 사람을 대하라는 그런 의미의 이야기겠습니까? 여러분 만남의 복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도 그렇게 친절하게 살았겠습니다마는 그에게 만남의 복이 주어지는 순간에 호텔을 경영하는 부부가 마침 그 호텔에 오게 되었고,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 젊은 청년의 인생이 바뀌어지게 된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을 잘못 만나서 평생 고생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서 또 사는 날 동안에 형통을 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에 상상하고 있는 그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만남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인생은 그다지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이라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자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이 만남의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리고에 있는 이 맹인, 다른 마가복음 성경에 보면 바디매오라고 이름이 정확하게 지적되어 있는데, 이 바디매오라는 맹인이 이 세상에서 눈이 멀게 된 이유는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이 멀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고달프고 피곤하고 힘들고 불행한 것은 사실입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그가 구걸하는 인생이다, 거지 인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자체가 피곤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그의 마음에는 기쁨과 환희와 평강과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멋진 존재로 인생이 달라집니다.
누구를 만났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여리고에 살던 바디매오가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지나가면서 불쌍하다고 돈 던져주는 사람도 만났을 것이고, 여러 자기를 놀리는 사람도 만났을 것이고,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났을 때 그의 인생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진리는 그가 예수님을 만나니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6일 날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것입니다. 이 땅에 죽어가는 거지 같은 인생들, 눈이 멀어도 눈먼 줄 모르고 방황하는 수많은 맹인 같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인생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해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맹인이 있는 가운데 주변에 왁자지껄한 소리가 들릴 때에 이 바디매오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라고 말했더니 옆에 있던 사람이 전해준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이 말을 딱 붙드는 순간에 그 인생이 변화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12월 6일까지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것입니다. 당신들에게 만남의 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여러분에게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예수를 붙드십시오라고 여러분이 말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만남의 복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만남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까? 첫 번째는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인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예수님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만나 주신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본문에 이 맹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이 바디매오가 소리를 지릅니다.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얼마나 간절히 찾는지 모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주 시끄러울 텐데도 이 맹인의 소리가 들려서 잠잠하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외칩니다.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 없이는 못 살겠어요. 이런 간절함이 있을 때 주님이 가던 걸음을 멈추시고 돌아서셔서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무슨 의미입니까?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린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또 다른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기 위해서, 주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누리기 위해서, 내 믿음의 삶이 더욱더 깊어지기 위해서, 그거보다 더 깊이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깨닫기 위하여 여러분은 간절히 주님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 만납니다. 잠언 8장 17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이 시대에 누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나요? 요즘 이 시대에 어떤 성도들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나요? 여러분, 지금은 간절히 찾는 게 사라진 시대입니다. 너무나 우리의 마음이 냉랭하고 차가워진 것입니다. 왜? 등 따시고 배부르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 속에 간절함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쳐도 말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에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에게는 나를 간절히 찾는 간절함이 있느냐? 네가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고 네가 나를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너는 나를 간절히 찾느냐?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간절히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너무 마음이 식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왜 그럴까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특징은요, 세상의 즐거움과 육체적인 것에는 반응하기를 좋아합니다. 세상에 먹고 마시고 취하고 놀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도박하고 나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거기에는 우리가 간절하게 반응합니다. 왜? 내 안에 있는 죄악된 성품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그분을 만난 이후 우리의 삶은 바뀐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은 새 것의 삶이 있는데 그 새 것의 삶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간절히 찾는 것입니다. 당신 없이는 내가 못 산다라고 주님을 찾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믿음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간절히 찾지 않으면 하나님 못 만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이 능력이 없고 재미가 없고 시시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로마서 3장 10절과 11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을 떠난대요. 죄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죄의 소욕이 우리를 지배하며 하나님 떠난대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일주일 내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죄를 먹고 마시고 취하고 살다가 마치 목욕탕에 때 미는 것처럼 주일날 교회 와서 때를 쓱쓱 밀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만족감을 얻고 돌아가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죄를 끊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난 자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에 더러운 것들을 우리에게 묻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믿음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고, 사람들이 보고, 주의 종들이 보고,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찾고 계십니까? 무엇을 찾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여러분이 찾으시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 냉랭해요. 하나님에 대해 너무 냉랭하고 냉소적이에요. 기도하자 그러면 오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다른 건 다 떠나서 기도하자 그러면 그냥 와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도 아멘 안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런 목사님이 할 일이고 내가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이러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게 필요합니다. 기도의 자리는 생명 걸고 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기 때문이에요. 내 영이 뜨거워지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고. 사도행전 2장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간절히 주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 좋은 것, 성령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찾으니까 주님이 가던 길을 멈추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게 참 가슴 뛰는 현장이 이 현장이에요. 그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예수님이 가다가 멈추니까 다 멈추지 않습니까? 상상 한번 해보세요. 다 멈추는데 예수님이 쑥 돌아서는 거예요. 왜 돌아서나? 전부 다 집중하는데 한쪽을 딱 바라보면서 쟤를 데려와라. 그가 누구예요? 바디매오예요. 쟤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때 바디매오가 겉옷을 다 벗겨버리고 그냥 달려갑니다. 보이지 않지만 주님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너무나 감동적이죠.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와, 부럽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글로 만나지 마시고, 예수님을 지식으로 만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실제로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속에서, 찬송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처음에 찬양을 드리는데 그 만유의 주님을 찬양하는데 갑자기 가슴이 울컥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요, 세상이 누리지 못하는 기쁨이에요. 세상이 누리지 못하는 행복이에요. 여기에 여러분이 앉아 있다고요. 그 여러분이 예배를 간절히 찾으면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면 누구나가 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지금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은 자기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만남의 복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만남의 복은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다. 여러분 아십니까? 세상에는 두 종류의 맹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맹인은 뭔가 하면 눈 뜨기 싫은 맹인입니다. 눈 안 뜨고 싶습니다. 왜? 어둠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나 이대로 살다 죽을래. 이게 바로 죄인들입니다. 죄인들은 영적인 맹인들인데 죄 짓는 게 너무 좋아서 은혜 받는 게 싫은 것입니다. 주님, 나 이대로 사는 게 너무 좋아요. 먹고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놀러 다니고 싶은 거 놀러 다니고, 그러니 나한테 너무 은혜 주지 마세요. 은혜 부담스럽습니다. 은혜 받으면 내 헌신해야 되고, 은혜 받으면 내 돈 내야 되고, 은혜 받으면 내가 내 몸을 써야 되는데 나 그런 거 싫어요. 그러니까 나 적당하게 그냥 교회 와서 막 교회 이름이나 올려놓고 그렇게 살래요. 이렇게 이런 맹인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또 다른 맹인이 있어요. 예수님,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 이렇게 못 살겠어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고 맨날 원수 마귀에게 시험 들고 상처받고 걔 나 이렇게 못 살겠어요. 하나님, 내 눈을 뜨게 해주세요. 그래 주님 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도 깨닫고 성령 충만하라 그러는데 성령 충만이 뭔지도 좀 배우고 싶고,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 그러는데 그 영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내 삶에 와주세요 주님. 막 이렇게 주님을 찾는 거죠. 막 예수님 필요하다고 막 부르짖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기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말은 인간적으로 번역하면 이런 것입니다. 나는 내 인생을 비추는 빛이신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절규예요. 나 살아봤어요. 돈 있어봤어요. 나 세상 살아봤어요. 내 즐거움 취해봤어요. 밤새도록 술 마셔봤어요. 오바이트 할 정도로 술을 마셔봤어요. 필요한 만큼 여자를 만나봤어요. 근데 나는 다 필요 없어요. 너무 허무해요. 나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런 사람 주님이 만나주셔서 가던 걸음 멈추시고, 그래? 그렇지. 너 나 필요하지? 내가 네 눈을 띄워줄게.
그러면서 그 눈을 띄워줬더니 인생이 달라져 버린 거 아닙니까? 제가 어제 하동교회에 당회하러 가면서 이 극동방송을 탁 틀고 이렇게 가는데 거기 보면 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번역해서 들려주는 드라마 같은 게 있어요. 거기 보는 사람이 데이브라는 사람인데, 이 데이브라는 사람은 가정환경이 좋지 못한 사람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술 취하고 마약하고 도박하고 여자들 즐기고 이렇게 막 형편없이 살다가 이단 종교에도 빠지고 온갖 종류의 사이비 종교에도 빠지고, 그리고 막 신비한 그런 뭐 이런 이상한 것들, 그 귀신 접신하는데 이런 데도 빠지고, 그러니까 갈수록 삶이 피폐해지니까 결국 자기가 죽으려고 칼을 들고 목욕탕에 가가지고 이렇게 손을 끄면 죽는 거잖아요. 그죠? 그날따라 자기가 목욕탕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목욕탕에 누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 순간에 마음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왜 이런가? 그리고 이렇게 뒤지다가 책을 발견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주는 책을 본 거예요. 그거를 읽다가 성령님이 감동되셔서 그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버립니다. 그때부터 완전히 달라져서 자기와 같이 술 취하고 방탕하고 마약하고 세상을 비관하는 사람들을 케어하는, 돌봐주는 그런 아주 멋진 사역자로 변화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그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0장 12절과 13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받는데요. 여러분, 주의 이름을 진실하게 한번 불러보십시오. 나는 안 돼. 나 이대로 살다 죽을래. 나 눈 뜨는 거 싫어. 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그 삶을 집어치우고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 만나서 천국의 기쁨을 맛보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행복을 누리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래서 저 하나님 나라가 너무 좋아서 하나님 정말 나는 지금 죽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이 땅에 살게 하시니 어쩔 수 없이 내가 삽니다 하고 이 땅에 별로 소망이 없는 그런 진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비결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뭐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십니까? 그렇게 되셔야 돼요. 날마다 주님 생각날 때마다, 속상할 때마다, 마음 상할 때마다, 누가 나를 치고받을 때마다, 여러분의 억울한 일이 생길 때마다, 여러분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술 먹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도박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주의 이름을 불러라 그 말입니다.
주님! 주님! 내가 이러다 주님 만나서 되겠습니까? 주님, 나를 구원해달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그렇게 했더니 주님이 가던 길을 멈추어서서 나를 딱 주목해 쳐다보면서 데려오라. 오늘 이 시간이 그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네 눈을 띄워줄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지금 이 시대는 빛이 필요 없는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둠 속에 살기 때문에 빛으로 나아가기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헌신도 싫고 은혜 받는 것도 싫고 기도하는 것도 싫고 말씀 듣는 것도 싫고 예배 드리는 것도 싫고 적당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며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 갔다라고 말해요. 이 데마는 나일 수 있고 여러분일 수 있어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어떻게 살으셨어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하고 주님께 부르짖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오늘 죽으면 내 천국 갈 텐데 그런 마음으로 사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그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데마와 같이 사셨습니까? 데살로니가로 가고 싶습니까? 여기에 우리의 심각한 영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요 눈뜨기 싫은 사람도 있지만 눈 뜨고 싶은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 나 정말 주님이 필요해요. 내 눈 뜨게 해주세요. 그런 사람은요 눈 감는 게 고통이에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눈 감기고 세상을 향하여 눈이 열리는 것 지옥입니다. 그렇게 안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옵소서. 내 눈을 들어 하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골로새서 교회에 보낸 하나님의 편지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땅의 것을 찾지 않고 눈을 들어 위의 것을 찾는다고 했어요. 그 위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누구나 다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물가에 심긴 나무라 그러고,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그 속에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는 사람이라고 하고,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물댄 동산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 입으로만 마지막 시대라고 말하지 말고 삶으로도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끊을 것 끊고 자를 것 자르고 발을 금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가 계십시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이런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 나이트클럽에 가서 발바닥에 불이 나도록 비비다가 주님 만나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몇 사람이 웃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분들이 발바닥을 비비는 사람들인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순전한 믿음을 가진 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저를 따라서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합시다. 만남의 복은 순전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주시는 복이다. 자, 이제 성경을 한번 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니까 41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랬더니 42절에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자, 우리는 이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리고에 살던 이 소경 맹인 바디매오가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문이 참 많이 났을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그때 일어났던 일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마지막 3년차 되던 해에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그 나라에 경상남도만한 그런 경상남북도만한 나라에서 소문이 쫙 퍼져서 예수님 그러면 이제는 아, 그분은 소경의 눈을 띄워주시는 분이고 안전뱅이를 일으켜주시는 분이고 그분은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분이라는 이야기가 떠돌겠지요. 그러니까 이 맹인의 마지막 소원이 뭐냐? 죽기 전에 예수님 만나서 눈 떠보는 게 소원이라면 그 마음에 그 순전한 믿음 하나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딱 묻는 거예요. 뭐 해줄꼬? 그랬더니 자기의 순전한 믿음대로 내 눈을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당신은 내가 들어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이라고 믿은 것이죠. 순전한 믿음이란 그걸 말해요. 여러분, 저는 이게 우리 교인들이요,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라 이 땅의 교인들이요, 이제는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다시 말하면 너무 똑똑하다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너무 많이 알아요. 그러니 그게 믿음이 되지를 못해요. 어떤 믿음? 순전한 믿음. 지식적으로는 믿음이 되는데 그게 내게 능력의 믿음이 안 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아, 그래, 소경 바디매오의 눈은 떴지, 그러나 내 눈은 못 떠.
그래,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셨지. 그러나 나는 못 일으켜. 그래, 그 죄인은 구원해 줬지. 근데 나는 안 돼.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근데 전혀 아닙니다. 지금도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순전한 믿음을 갖고 계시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이 오늘 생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요, 두 종류예요. 첫 번째는요, 구경꾼이에요. 무리 따라다니면서 구경만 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현장. 두 번째는 그 역사를 내 것으로 만든 주인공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뭔가 하면 이제 구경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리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교회 마당만 밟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라는 거예요. 주일날 설교를 들었는데 예수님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분이라 말씀 들었으면 내게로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 내 믿음 보니 나는 지금 눈먼 자입니다. 천국도 안 보이고 지옥도 안 보이고 그저 내 눈에 보이는 건 세상 즐거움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 말씀으로 탁 받아들여서 주님, 내 눈을 띄워주세요. 주님 보게 하세요. 그래서 내가 그 주님을 위하여 나 평생 걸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 그 사람의 믿음이 능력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28절에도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신 들린 딸, 너무 안타까워서 예수님에게 데려왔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개 같은 여자야 이렇게 말할 때에 맞습니다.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부스러기라도 좀 주세요. 내가 당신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글로 된 성경의 이야기지만 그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되어야 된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주님께 그런 믿음을 인정받기를 축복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의 문제가 뭐냐고요? 그 주님 앞에 나와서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 이 문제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역사를 보니 간증이 되는 거죠. 그러니 예수 믿으라는 소리가 너무 쉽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만났으니까. 근데 내가 안 만나니까, 그 능력에 주님 모르니까 우리는 말이죠, 말하기가 부끄러운 거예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을 그렇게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은 내가 그 성경의 주인공 되라고 기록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진교교회는 예수님 만난 이야기가 넘쳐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한복음 1장 4절과 5절에 빌립이 예수님 만났어요. 제일 친한 친구가 생각났어요. 나다나엘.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여러분, 빌립이 예수님 만나니까 제일 친한 친구 떠올라서 나다나엘에게 가서 야, 나사렛 예수가 구원자다, 만나러 가자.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랬더니 빌립이 와서 봐라. 이 말이 뭔가 내가 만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네가 와서 봐라는 거예요. 여러분, 12월 6일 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이겁니다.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경험하고 이번 일주일 동안 놀라운 믿음을 가진 진교교회 성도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이번 일주일 동안 하나님 만나시고 그 다음에 와봐라. 그들도 주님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남의 복이 있어요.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좋고 돈 많은 것도 좋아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천국 들어가니까. 예수님 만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예요. 나는 예수님 없이는 못 살겠어요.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순전한 믿음으로 너 뭐 해줄까? 보기를 원하나이다. 꿈에도 그리는 그 소원, 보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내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분임을 나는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예수 믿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